안녕하세요. 박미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성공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모두 전 세계 모든 인구들이 우리는 성공이라는 것을 원하고 또 성공을 하기 위해서 각자가 생각하는 어떤 삶의 방향대로 살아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성공을 하는 사람이 있고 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또 좌우에 걸쳐 있는 사람들도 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성공이라는 것은 무엇을 정의를 하고 계십니까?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것을 여러 사람들에게 인터뷰를 했더니 본인이 생각하는 성공이라고 하는 것, 내 인생에 이것이 성공이야 라고 말을 하는 세 분류를 나누어 보면, 첫째를 말을 하는 사람이요, 자기 인생을 사는 것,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성공이다라고 말을 하는 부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부류에는요, 내 자신이 생각하는 나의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원하는 삶을 살고 그리고 성취하는 삶을 사는 것이 자신의 살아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이 부류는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한답니다. 경제적 자유. 그 외에 생각한 어떤 방향들이 좀 다 다르기는 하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내가 성공하는 것, 내 삶에서 나는 성공이라는 것이 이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 인터뷰한 이 사람들에게 다시 물었죠. 당신이 삶을 살아가면서 이것이 당신의 성공이라고 하는 이 기준에 이것을 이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아니라고 답변을 합니다. 자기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나는 성공하는 것이야 라고 생각만 하고 있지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삶을 살아가고 성취를 하면서 이루면서 살고 있느냐라고 두 번째 부류에 물었더니 이쪽 부류도 역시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 이 부류의 사람들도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것이 당신의 생각하는 인생의 성공이다라고 했다면 당신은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본인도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하다고 합니다.
본인들이 생각하는 이 자신이 생각하는 인생의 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을 기준을 갖고 있을 뿐이지 이대로 삶을 살고 있지 못하다는 거란 거죠. 어째서 그럴까요, 여러분? 왜 이들은 이렇게 자신이 생각하는 성공은 이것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왜 이루지 못하고 그냥 현재의 삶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걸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내가 생각하는 인생의 성공은 이것이야 라고 했지만 그쪽에서 도달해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대부분 보면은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5% 정도이지 않을까. 나머지 95%는 어떻게 하고 있다? 그냥 생각만 하고 있을 뿐이지, 그렇게 생각만 갖고 있을 뿐이지 본인은 그렇게 삶을 살고 있지 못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다시 좀 풀이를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왜 이렇게 자기의 생각과 지금 현재의 삶은 다르게 살아가는 걸까요? 자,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렇게 부류가 나누어집니다. 자, 여기에 보면 여기는요, 성공인자와 실패인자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가운데는 교집합이죠. 이 교집합의 사람은 그림에 보여져 있는 것처럼 실패와 무엇을 갖고 있죠? 성공을 함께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나는 실패인자에 속한 것 같아, 아니면 나는 성공인자에 속해 있는 것 같아, 아니면 나는 가운데 교집합인 것 같아. 어떻게 선택이 가능하시죠? 여러분 어디에 해당하십니까? 그런데 보통 물으면요, 본인들은 여기에 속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나는 좌우를 함께 갖고 있는 교집합에 있는 사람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실패인자, 성공인자. 인자가 뭐죠? 인자는 DNA죠, DNA. 내가 갖고 있는, 내가 원래부터 갖고 있는 인자를 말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보통 사람들이 말을 하는 교집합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부류의 사람일까요? 자, 이런 사람들은요, 실패와 성공을 함께 갖고 있는 것처럼 이 사람들은 항상 도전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 항상 도전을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가기 위해서 도전을 해요. 사업을 하기도 하고 창업을 하기도 하고 또 자신이 원하는 어떤 그 목표를 정한 것에 갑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성공이라고 하는 기준은 내가 생각하는 성공은 이것이야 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못하고 삶을 살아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걸 보면요, 5%는 성공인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95%가 실패인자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인자 중에요, 성공 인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성공 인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론 머스크, 빌 게이츠, 그리고 스티븐 잡스, 그러니까 세계적인 유명한 성공자들이죠. 인자가 있어요. 이들은 무언가를 일구어낼 때는 두려움이라는 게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패 인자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실패 인자인 사람들은요, 한계를 긋고 안주해버리죠. 안주를 하고 그냥 한계를 긋습니다. 내가 당신이 갖고 있는 그 시드머니로 내가 어떻게 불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대로만 하면 분명히 성공을 합니다. 라고 미션을 제시를 해주면 여기에 있는 사람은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왜죠? 두려움 때문에 안 합니다. 두려움. 자신이 없다는 말을 해요. 자기의 그 힘들게 벌었던 그 시드머니가 혹시라도 리스크를 안게 돼서 무너지게 될까봐 본인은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음은 어떠죠? 마음은요, 성공한 사람들을 항상 부러워만 합니다. 아, 나도 저렇게 했으면 좋았을걸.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이 두려움, 안주하고 자기 스스로 한계를 짓는 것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마인드가 좁혀져 있기 때문에 안 돼요. 교집합에 있는 사람은요, 무엇이든지 도전을 하고 쓰러져도 다시 도전을 하죠. 그러면서 일구어내는 사람이 그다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반대로 성공인자를, 그러니까 성공을 이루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성공을 하려면 무엇이 필요하죠? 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성공은 결국은 무엇이다? 성공은 행동이다. 이 행동을 하지 않으면 무엇이든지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보통들은 다 마음만 바람을 갖고 있을 뿐 행동을 하는 걸 주저하죠. 그런데 행동을 해도요, 여러분, 이것이 제대로 맞느냐. 그러니까 교집합에 있는 사람들처럼 도전은 하기는 하지만 이것이 정말 성공을 이룰 수 있는지, 성공할 수 있는 행동을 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성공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요, 성공할 수 있는 행동을 하지도 않으면서 본인은 성공을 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요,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 두려움이 있다 없다? 두려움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한계를 짓는다? 안 짓습니다. 이 사람들은 굉장히 오픈 마인드죠. 오픈 마인드라서 자기가 배울 거, 자기가 갖추어야 될 거, 자기가 취해야 될 거, 이러한 것들을 다 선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성공인자들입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도전을 할 때, 아, 나는 실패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지 않죠. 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성공이 될 수밖에 없게끔 무엇을 한다? 행동을 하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 보통은요, 이 교집합과 실패 인자에 갖고 있는 사람들은 성공 인자로 넘어가기 위해서, 또 실패 인자인 사람은 바로 성공 인자로 넘어가기 어렵죠. 실패 인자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 교집합을 먼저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넘어가기 어려운 이 벽을 뚫고 넘어갈 수 있는 자신의 힘을 길러야 되죠. 마인드도 구축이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고 안주하고 한계를 긋는 그 마인드면 성공을 할 수 있다? 없다. 성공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벽을, 이 장벽을 뛰어넘기 위한 행동, 액션을 취하면서 그 마인드가 확보가 되어야 되죠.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 방법. 그것은 여러분, 자기 자신의 마인드를 크게 갖추게 해야 됩니다. 사실은 이 실패 인자에 있는 사람이나 교집합에 있으면서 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마인드에 문제가 있어요. 마인드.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 또 그것에 대한 성공을 하기 위한 어떠한 단계와 어떠한 방향으로 나가야 하는지, 이런 어떤 흐름도 파악할 수 있는 눈도 있어야 되죠. 자기가 세상을 보는 눈, 자기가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해낼 수 있는 힘들, 그리고 생각을 박혀 있었던 것, 이 실패인자에서 안주하고 한계했었던 것들, 거기에서 갖고 있던 이 뇌에 갖고 있었던 이 박혀 있는 것들을 여러분 비워내지 않으시면 여러분 여기에 절대로 성공인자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필요하느냐? 실천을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돼요. 이 공부라고 하는 것은 마인드 확보를 위해서도 여러분 공부를 하셔야 되죠. 내 생각과 가치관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사실은 여러분 공부밖에 없습니다. 이 공부로 자기 자신의 내면에 가지고 있는 것, 똘똘 뭉쳐서 갖고 있는 이 한계를 긋는 것, 그리고 나는 여기까지야, 부정적인 생각들, 이러한 모든 것들을 깨 부셔버리지 않으면 성공인자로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성공인자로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항상 자기 자신이 무엇을 하기 위해서 마음을 가지고 그 오픈 마인드, 더 넓게 볼 수 있는 눈의 안목, 세상을 흘러가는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 여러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 공부도 지식으로만 얻는 공부가 아니라 지혜로움을 가질 수 있는 지식이 바탕이 되어져서 볼 수 있는 눈의 안목, 그리고 그걸 지혜를 가지고 자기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성공인자들을 가만히 보면요, 자기 자신의 항상 가치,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공부를 하면서 마인드, 큰 그 마인드, 내가 취해야 될 것, 내가 버려야 할 것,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잘 갖고 살아간다는 거죠. 더 큰 성공인자를 여러분 갖고 싶으십니까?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내면에 가지고 있는, 내 뇌에 박혀있는, 이 박혀있는 예전, 지난 과거의 것들을 여러분 완전히 비워버리지 않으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성공인자를 가기 위해서는 자기의 수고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죠? 여러분, 실천할 수 있는 이 행동이 필요해요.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결과를 만들어낼 수 없는 거죠. 자, 성공인자로 가는 것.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지만 한 번 태어나서 딱 한 번 사는 내 인생에 나름의 빛을 내기 위해서는 실패인자 안주하고 살고 가기에는 내 인생이 너무 짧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면 여러분 어디로 오셔야 되죠? 교집합을 오셨다가 어떻게 하셔야 돼요? 성공인자로 갈 수 있도록 행동 방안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인드를 구축하시고 배움으로 지속적으로 꾸준히 배움으로 내가 흐름을 보고 경제적인 어떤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눈이 있다면 당연히 성공인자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기존의 DNA 버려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DNA로 나를 만들어서 성공인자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